쌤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의 주제는 이제 어떤 거냐면 드라마 쌤 혹시 보세요?
잘 안 보는데 요새 그 조금 좋아하는 배우가 있어가지고 좀 봅니다. <laughs> 펜트하우스.
맞아요.
어.
오늘은 이제 펜트하우스의 주연이신 이제 주단태 배우 엄, 네.
엄기준 씨 사랑합니다. 팬입니다. 혹시 유튜브 보시면 좋아요하고 댓글 좀 남겨주세요. 사랑합니다.
엄기준 씨의 운세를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엄기준 씨 멋있지?
저도 이제 유령이라는 드라마 보고
맞아요. 내가 소지섭 팬이었는데 그거 보고 엄기준으로 갈아탔잖아. 끝없이 노력하는 사람이네요. 이분 같은 경우는 아주 이 사주 자체가 조상의 덕이 많으신 분이에요. 조상이 채워놓은 곳간에 하나씩 하나씩 꺼내되 그거를 탕진을 한 게 거기다가 살을 붙이고 뼈를 붙여서 불리는 사주를 가지고 계셔요. 그리고 이분이 촉이 굉장히 좋아요. 그렇다 보니까 자기가 된다 안 된다는 판단을 하고 항상 진보적으로 나가요. 그리고 자기한테 맞는 캐릭터를 오롯이 자기 걸로 만드는 그런 재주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은 연예인으로는 딱 적합한 사람이죠. 배우의 직업을 가지기에는 아주 적합한 사람이고, 이 사람은 또 이 배통이 좋습니다. 그러니까 뭐든지 입으로 내뱉는 건 다 잘하는 거예요. 어, 이 사람이 지금 한 이, 삼 년 전에는 조금 힘드셨다고 해요. 뭔가가 구설이 있었고, 근데 이 사람은 절대 좌절을 하지 않습니다. 이 병진생이라는 이 자체가 이 사람은 가히 신적인 존재라고 얘기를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아주 짱짱한 줄을 가지고 계셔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한이 많다 보니까 이 한을 이 배우로서 입으로 내뿜는 노래로서, 이 사람 노래 잘해요.
노래 잘해요?
아니 몰라요. 입으로 내뿜는 노래로서라는데 자기 한을 표출을 하다 보니까 그게 사람들한테 백 퍼센트 딱 마음에 칵칵칵 찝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까지만 봤어도 여자가 없어요. 배필자가 없어요.
안 그래도 가장 큰 고민이 음. 이제 오십 전에 결혼을 하고 싶다 이렇게 방송 매체에 말씀을 하셨는데 쌤 보시기에는 어떠신가요?
음, 내가 볼 땐 오십 안에 결혼이 안 될 것 같은데.
그럼 언제?
오십한 살 후반이나 오십이 세쯤? 근데 이 사람 있잖아요. 자기 머릿속에 계획이 있어요. 오십 줄이라서 요새는 뭐 결혼을 늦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, 이 사람은 야망이 크고 자기가 이루고자 하는 기질이 대단하기 때문에 뭔가를 딱 성, 성취해 놓지 않으면은 누군가를 이렇게 발목을 잡는다고 표현을 하죠. 그냥 이 순간적인 감정에 의해서 내 인생에 이 어떤 사람을 끼어들고 뭐 땡기고 하는 그런 섣부른 행동을 하시는 분이 아닌 것 같아요. 이 아주 고든 성격을 가지고 계시고, 이분 옆에는 도와주시는 조력자분들이 항상 이분을 이렇게 일어서게 하는 거는 남자보다 여자예요. 여성의 기운을 땡겨서 이분이 우뚝우뚝 서는 기, 그 기운인데 아직까지는 배필자는 없어요. 자기가 연애를 하는지 뭐 비밀 연애를 하는지 안 하는지 내가 모르겠는데 이분은 오십 전에는 결혼을 한다는 말이 안 나옵니다.
그럼 앞으로의 향후 활동은 어떻게 될까요?
이 사람요 괜찮아요. 괜찮은데 한 일, 이 년 정도는 조금 신축년에는 다운이 된다. 그러니까 좀 쉬는 시간을 좀 많이 가질 것 같고, 이 신축년 후반쯤 되면은 이 사람이 다시 활동을 재개하는 그런 형국이 들어와요. 그러니까 뭔가를 움직인다. 그러니까 신축년 한 해는 이 사람이 뭐 뭔가를 다른 거를 준비를 하거나 뭐 마음에 뭐 이렇게 준비를 하는지 계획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, 일단 신축년 한 해는 조금 조용히 그 자리를 지키고 있을 것 같고, 신축년 후반이 되면은 아주 왕성하게 활동하려고 다시 한번 탁 일어서는 그 시기가 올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올 후반쯤 되면은 엄기준 씨가 다시 이 브라운관을 통해서 이 시청자들을 찾아가지 않을까 그렇게 보입니다.
뭐 이렇게 주연 정도 맡으면 금전운은 딱히 물어볼 필요도 없겠죠?
아, 이 사람은 사주 자체에 돈이 없는 사람이 아니에요. 바닥도 기고 중간층도 가보고 계단을 한 칸 한 칸 치고 올랐는데 기본 베이스가 좀 탄탄한 사람이다 보니까 뭐 남들이 한 계단 오를 때 이 사람은 뜀박질해서 두 계단을 오를 수도 있는 그런 기질도 있고, 그런 조상의 덕을 많이 받고 단 사람이기 때문에 뭐 금전적으로도 크게 이렇게 힘들 건 없을 것 같은데, 이분이 욕심이 조금 많아요. 그러다 보니까 구설이 조금 따를 수는 있어요. 이게 자기가 악의적인 말을 하는 거나 행동은 아닌데 이, 이 사람에 대한 편견이라고 그러죠. 그 편견으로 인한 구설은 조금 따를 수는 있는데 금전적으로는 이 사람 괜찮습니다. 건강 괜찮아요. 자기가 다 괜찮으니까 천천히 자기 삶을 즐기면서 배우 생활을 하시면서 좋은 배필을 만나, 배필은 분명히 있습니다.
알겠습니다. 쌤, 감사합니다.
네, 사랑합니다.